네, 안녕하세요. 심포니 현경배원장입니다. 요새 환절기라서 특히 이제 피부 건조한 것 때문에 되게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 많은데, 건조에 가장 좋다는 우리 리쥬란 힐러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네, 리쥬란 힐러는 연어에서 추출한 이제 DNA 성분인데, 가장 좋은 점은 우리 몸에 이렇게 가장 유사한 이런 성분이라서 좀 부작용이 별로 없어요. 이렇게 알러지 반응이라던가 이런 부작용이 없어서 가장 편하게 좀 쓸 수 있는 그런 성분이고, 주사할 수 있는 부스터 중에 가장 이제 대표적이고 또 가장 많이 하고 있고 가장 효과가 좋은 이런 부스터 중에 하나예요. 가장 좋은 건 이제 속건조예요. 속건조. 건조하고 이렇게 퍼석퍼석하고 좀 당기는 느낌이 되게 좋아졌다 그러고, 화장품 아무리 좋은 걸 발라도 별로 효과가 없다가 이제 리쥬란을 딱 맞고 이제 그 건조하고 당기는 이런 느낌이 좋아졌다. 이제 이게 가장 중요한 거고, 필러 같은 성분도 아니고 이제 스스로 우리 세포를 좀 재생하는 이런 성분이기 때문에 좀 부작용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또 부수적인 효과들이 있죠. 탄력, 그러니까 이렇게 잔주름이라던가 이런 이제 콜라겐 같은 형성이 좀 촉진이 되면서 탄력이 좋아지고, 또 유수분 밸런스도 좋아지고, 이렇게 재생이 효과가 좋기 때문에 피부 전체의 환경이 좀 좋아져서 느끼기에 정말 이제 편안하게 받을 수 있고 좋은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되겠습니다. 그런데 리쥬란이 이렇게 다 좋은데 좀 아픈 편에 속하거든요. 모든 주사 중에 피부에다가 한 50개, 100개 정도 이렇게 주사를 또 맞아야 돼요. 주사를 맞는 거가 너무 아파서 문제다. 그래서 우리가 좀 발전을 한 게 안 아프게 할 수 있는 방법, 수면 마취도 있고 물론 국소 마취 성분이 좀 포함해서 이제 넣기도 하고, 새로운 제품 HB라고 해서 좀 안 아프게 국소 마취 성분이랑 그다음 또 약간 물광 성분이랑 같이 포함해서 이렇게 주사도 만들고 해서 좀 아픔이 좀 덜해졌어요. 그렇지만 그래도 조금 아픈 편이긴 해요. 우리 오리지널 원래 리쥬란을 맞기에는 그냥 이렇게 손주사 이런 것도 있고, 인젝터는 기계로 해서 이렇게 여러 군데 구멍을 뚫어서 넣는 건데, 또 하나는 저는 이제 또 미라젯이라는 기계도 쓰지만 좀 안 아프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도 있고. 네, 그래서 우리가 아프지 않게 어떻게 하면 리쥬란을 피부 진피층에 좀 넣을 수 있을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, 우리 미라젯이라는 장비, 약물을 주입하는 기계인데 바늘 없이 주입하는 기계고 진피층에 좀 정확하게 우리 공기 압력을 이용해서 같이 주사가 되는 거라서 좀 통증이 제일 적어요. 그 다음에 엠보가 이제 보통 주사로 맞으면 있는데, 미라젯은 엠보 없이 충분하게 또 양이 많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. 이 엠보가 처음에 주사를 맞으면 이렇게 퍼지기 전의 상태거든요. 근데 이 미라젯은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퍼지게 넣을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엠보 없어도 충분하게 효과를 많이 얻을 수 있고, 그런 장점들 때문에 저는 이제 미라젯을 우선 추천을 드리고 있고, 미라젯으로 하면 통증 없이 회복기간 없이 바로 이제 리쥬란의 좋은 효과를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.